오, 벌써 어떡해. 저게 뭐야. 뭐야 이게? 뭐야? 와, 진짜 어렵다. 뭐지? 길이 안 보이잖아. 박스 뒤에 공간이 있어요. <laughs> 오케이. 이게 뭐야? 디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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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런 건가? 오케이. 어, 이건 원큐. 백트 예약이요. <laughs> 백트 예약. 아, 두렵다. 아, 왜 이렇게 빨라? 아씨. <laughs> 오케이. 아, 음악을 알아야 돼. 아! 뭐지? 길이 없다가 나오나? 이제 요 꼬인 건 이제 뭔지 알았거든. 딴 띠리디 두둥 딴 딴 딴 요런 건데.
아! <laughs> 이거 뭐였지? 아, 이거 뭐였지? 나 지금 하면, 하면서 너무 많이 와가지고 생각보다 너무 많이 와서 <laughs> 엄청 떨렸어. 아우. 으. 으. 까불지 마. <laughs> 또 까불었어. 뭐였지 이거? 연습을 다시 해보고 싶다. 아씨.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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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 놓쳤어. <laughs> 와. 오케이. 뭐라고요? 각오하라고요? 아, 스윙! Oh my god. 왜 이렇게 빨라? 아, 오케이. 어, 되게 빨라. 너무 빨라. 오케이. 아, 오케이. 아, what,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 아, 그 다음 왜 안 눌려?
저번에도 팔각형은 잘했죠. 어, 이 느낌 좋다. 아, 요런 아, 아슬아슬한 요런 느낌 너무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아, 음악은 확 귀에 들어와서 좋네요. 음악대로 가면 돼. 어, 어려워. 오케이, 달팽이와 토끼. <laughs> 이게 뭐야? 아, 미치겠네. 이따 이게 있다는 거잖아. 이렇게 빠른다는 거야? <laughs> 와, 진짜 어렵다. 이건 거의 박자를 모르는데? 와, 이거 어떻게 텐 엑스에서 어떻게 이기지? Butterfly Planet. 어, 나비 행성. 어, 너무 빨라. 아, 저, 와, 와, 손가락, 와, 손가락. 와, 왜 이렇게 빨라? 몇 배속 아니죠, 이거? 원래, 원래, 원래 배속이죠, 이거? 아, 아. 아씨, 아씨, 넘어간대. 아. 뭐야, 이게? 이게, 이게 없어지면 안, 보, 안 보이잖아! 오! 이 쉬운 데서. 이 쉬운 데서 틀렸죠. 아, 아, 아. 아씨, 아씨! 어, 여기 왜 자꾸 틀리지? <laughs> 와, 여기 어떡해. 띠데데디.
<laughs> 음악을 계속 듣다 보면 지나가는 것 같아. 듣다 보면 이제 앞에 잘 안 들리잖아요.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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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 계속 틀리네. 띠데데디 띠리리리 띠리라라라라 띠리라라라디. 모른다고? 피아노 또 한번 쳐줘. 앞에가 너무 좋죠. 아, 여, 여기까지. 너무 어려우니까 그 다음은 끝. 아, 이게 또 이 너무 차분하게 쳐가지고 또 이 박자 빠른 게 또 안 될 텐데. 짜증나는데 너무 재밌어요. <laughs> 이거 자꾸 생각나더라고. 너무 하고 싶었어. 근데 내, 여러분들의 방송 안 하면서 나 혼자 하면 좀 그렇잖아. 그지?
후원해줘서 고마워.
뚜앵님 언제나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. 쿵짝짝 쿵짝 쿵짝짝 쿵쿵짝 탕 타다다당 쿵쿵짝 쿵쿵짜리 쿵따 다음에도 만나요.
하지마! 야! 노래를 까먹어버렸잖아! 아, 너무 왔는데. 일 퍼센트씩 올라가고 있다. 일 퍼센트씩. <laughs> 이건 들어야 돼. 이건 들어야 돼. 들어보겠습니다. 아, 몇 번의 고비가 있네요. 아! 봤잖아! 어, 여기 왜 이렇게 안 돼? 아, 넘어갔는데, 아. 아우! 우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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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세상 구경. 뿅! 미안하다, 얘야. 샷건 안 쳤어? 그냥 지가 넘어간 거야, 이게.
아! 여기서 역시 내가 여기서 틀린다 그랬지? 따라리 따라리다 <laughs> 이렇게 나와야 돼서 내가 여기서 계속 틀릴 줄 알았어. 아. 아. 아, 왜지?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. <laughs> 아, 맞췄잖아. 아이씨, 아야, 정팡메야, 니 출발了吧，我们一起去吧。 저절로 중국어를 하지요. 아! 어, 뒤집혔네. <laughs> 찢었다리! 찢었다리! 오케이.
뚜앵스.